먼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제가 유튜브 콘텐츠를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저에게 질문을 많이 해주세요. 그러면 그 질문에 답변을 대신하는 동영상을 제작해 드리겠습니다. 결혼 못한 한국 사람이 베트남에서 생활하면서 결혼하는게 좋을까? 오늘은 결혼 못한 한국 사람이 베트남에서 생활하면서 결혼하는게 좋을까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베트남 사람은 한국 사람을 좋아한다. 먼저 베트남 여자들은 한국 영화, 드라마, 인터넷, 노래를 듣고서 한국의 경제적인 풍요로움을 동경합니다. 그리고 베트남 여성들이나 싱글맘들은 베트남 남성들의 책임감 없는 태도와 무능한 경제력에 실망하여 한국 사람을 동경합니다. 베트남 여성들이 한국 사람을 동경하는 근본적인 이유는 바로 경제적인 도움을 바라기 때문이며, 만일 한국 남성의 경제력이 좋지 않다면 베트남 여성들은 한국 사람을 좋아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런데 잘 생각해보면 한국에서도 경제력이 충분하면 굳이 국제결혼을 선택할 이유가 없습니다. 따라서 한국 사람이 베트남에서 낯선 여자와 대화를 시도한다면 한국 남성의 경제력을 동경하는 베트남 여성들은 낯선 한국 남성의 대화 시도에 잘 응할 것이며, 즉 베트남 여성들이 한국 남성의 대화에 응하는 이유는 한국 남성의 경제적인 도움을 바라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요즘에는 베트남에서도 젊은 사람들은 대학교 과정까지 공부를 하는데 고학력의 베트남 여성들은 국제결혼을 선택하는 베트남 여성들을 싫어합니다. 따라서 모든 베트남 여성들이 한국 사람과의 교제를 희망하지 않습니다. 이 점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이 언어의 장벽이 높다. 그런데 베트남에서 거주하면서 베트남 여성과 만나려면 베트남어를 할 수 있어야 합니다. 한국 사람이 베트남어를 배우는 게 절대로 쉽지가 않습니다. 베트남에 가보면 알게 되겠지만 베트남에서 10년, 15년 이상 사시는 한국 사람들이라도 대부분 베트남어를 거의 못합니다. 그래서 베트남에 사는 한국 사람들은 결국에는 한국 사람들끼리만 어울릴 수밖에 없는 게 현실입니다. 한국 남성이 베트남 여성과 교제를 하려면 최소한 1년 이상은 베트남어를 공부해서 말로는 의사소통이 힘들더라도 구글 번역기 등을 이용해서 문자로는 대화를 해야 하는데, 이 정도의 수준이 되려면 최소 1년 이상은 베트남어를 열심히 공부해야 합니다. 3. 베트남에 사는 한국 사람의 현실.
베트남에서 베트남 여성과 장가를 가려고 베트남에 거주하는 한국 사람들은 실제로는 쓸쓸하게 혼자 쪽방 등에서 생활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처음에 대부분의 한국 사람들은 이쁜 베트남 여성과 교제하고 베트남에서 돈을 벌어서 행복한 가정을 꾸리려는 목적으로 왔습니다. 그러나 현실은 말도 통하지 않고 베트남 여성과의 첫 만남의 시작은 한국에서보다 잘 될지 모르지만 결국에는 무엇을 하든지 돈이 들 것입니다. 그리고 그 비용이 절대로 한국에서보다 저렴하지 않다는 것이 문제이며, 베트남에 거주하는 한국 사람은 무엇을 하든지 돈이 필요하고 한국 사람이 베트남에서 돈을 벌기 위해서 직장을 구하거나 사업을 해서 돈을 버는 것은 너무나 힘듭니다. 따라서 대부분의 한국 사람은 한국에서의 자산을 처분한 금전을 이용해서 처음 1년, 2년은 어떻게 베트남에서 생활을 즐기면서 살 수는 있지만 자신의 금전이 다 떨어진 후 베트남에서 베트남 사람보다 더 비참한 생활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베트남에서 비참한 생활을 하는 한국 사람들의 대부분은 자신들이 겪었던 베트남의 경험을 이용해서 자신보다 베트남에 대해서 잘 모르는 한국 사람들을 상대로 투자, 베트남 교육비라는 명목으로 사기를 쳐서 생계를 이어가는 게 현실입니다. 4. 베트남에서 베트남 여자를 만날 수 있는 현실적인 방법. 한국 사람이 베트남어를 잘 하기도 힘들지만 베트남어를 잘 하더라도 베트남 여성을 길거리 등에서 헌팅해서 여자를 사귀는 것은 사실 불가능합니다. 왜냐하면 베트남 경찰은 베트남 여성이 한국 사람이나 외국인과 함께 있는 것만으로도 색안경을 끼고 검사하는 게 현실이기 때문입니다. 결국에는 한국 사람이 베트남 현지에 있더라도 새로운 베트남 여자를 만나는 방법은 지인 소개와 SNS 채팅을 이용해서 만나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한국에서도 SNS 채팅을 할 수 있는데 굳이 멀리 베트남에까지 가서 SNS 채팅을 할 필요가 있겠냐고 생각할 수 있지만, 베트남에서 SNS 채팅을 하면 채팅을 하는 당사자가 바로 만날 수 없는 한국에 있는 한국 남자와 채팅을 하는 것과 채팅을 하는 당사자가 바로 만날 수 있는 동네 근처에 있는 한국 남자와 채팅을 하는 것은 마음으로 와닿는 느낌이 다를 수 있습니다. 따라서 한국 사람들이 베트남에 머물면서 베트남 여성을 사귀는 방법은 채팅으로 사귀는 방법이 가장 편하고 현실적인 방법이지만 이 방법 역시 베트남어를 어느 정도 사용해야 합니다. 두 번째 방법은 국제결혼 업체를 이용하여 결혼할 수 있는 여성을 소개받는 것입니다. 이 방법 역시 그러려면 왜 굳이 베트남에 머무를 필요가 있겠냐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국제결혼 업체를 통하여 소개를 받더라도 검증은 결혼을 하는 당사자가 해야 하기에 베트남 현지에 머무르면 검증을 더 잘할 수 있습니다. 5. 베트남에서의 생활비용. 저는 베트남 호치민 덤빈에 오래된 아파트를 임대해서 2년 동안 생활을 하였습니다. 베트남에서의 생활비용은 생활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틀리지만 저의 경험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한국에서의 생활비보다 베트남에서의 생활비는 1.2배 또는 1.5배 이상으로 더 듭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베트남의 물가가 싼데 왜 한국보다 생활비가 더 드냐고 물을지 모르지만 이게 현실입니다. 베트남에 대해서 설명하는 다른 유튜버들은 베트남 생활비가 저렴하다고 하는데 저는 그들이 왜 그렇게 말하는지 이해가 되지 않으며 베트남에서의 생활비는 한국에서의 생활비보다 더 많이 듭니다. 지금부터 그 이유를 설명합니다. 베트남의 물가는 한국보다 절대로 싸지 않으며 거의 모든 게 비쌉니다. 짜장면, 짬뽕, 비빔밥 등 한국 음식은 거의 1.2배 또는 1.5배 비싼 돈을 주어야만 먹을 수 있으며 한국의 물건 역시 동일하게 비쌉니다. 그리고 자동차, 오토바이, 핸드폰, 전기세 거의 모든 물가가 한국보다 1.2배 정도 비쌉니다. 한국보다 저렴한 것은 베트남의 인건비, 베트남 현지의 식료품 정도입니다. 어떤 분은 한국 음식과 물건을 사용하지 않으면 되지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한국 사람으로서 베트남 사람과 동일하게 살 수는 없는 게 현실입니다. 그런데 베트남에서 살려면 거주 공간이 있어야 하며 베트남에서는 월세로 살거나 아파트를 구입해야 하는데 월세가 거주 공간에 따라 다르지만 한국 돈으로 40만원에서 150만원 사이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문제는 베트남 여성과 결혼을 하러 갔는데 베트남 사람보다 안 좋은 곳에 살면은 베트남 여성과의 만남이 쉽지가 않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한국 사람이 괜찮은 곳에 거주 공간을 마련하려면 월세 70만원을 감안해야 합니다. 그리고 베트남에서 생계 유지만 하려면 굳이 베트남에 갈 필요가 없지 않습니까? 적어도 괜찮은 모습을 보이고 괜찮은 곳에 거주해야지만 괜찮은 베트남 여성과 결혼할 가능성이 있는데 이렇게 하려면 최소 한 달에 200만원 이상은 생활비로 지출해야 합니다. 5. 한국 사람이 베트남에 머물면서 베트남 여성을 찾는 방법의 단점. 한국 사람이 베트남에 머무른다고 좋은 베트남 여성을 찾는다는 보장이 없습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한국 사람들은 처음에 베트남에 가지고 갔던 가산을 탕진하고 베트남의 쪽방에서 쓸쓸하게 늙어가는 사람들을 보면 현실을 알 수 있습니다. 베트남 여성들은 경제력이 없는 나이 많은 한국 사람을 절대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베트남에 있으면 한국 사람은 언어의 장벽 때문에 한국 사람들과 만날 수밖에 없는데 먼저 베트남에 진출한 한국 사람들에게 투자, 베트남 교육비 명목으로 사기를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베트남에 거주하는 베트남 사람과 한국 사람들의 대부분이 베트남 물정을 모르는 한국 사람들에게 접근하는 목적은 결국은 돈입니다. 그리고 베트남에서는 소득은 없는데 생활비는 한국보다 더 비쌉니다. 그렇다고 베트남에서 소득을 만들고 싶어서 섣불리 다른 일에 덤비면 절대로 안 됩니다. 베트남에서 한국 사람이 할 수 있는 사업은 거의 없으며 베트남에서도 다단계, 비트코인 등의 사기적인 영업만 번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베트남 현지에서 땅, 건물, 동업 등의 투자는 정말 조심해야 합니다. 6. 오늘의 결론입니다. 자금의 여유가 있고 일을 안 해도 일정한 수입이 있는 분은 베트남의 생활을 즐기면서 베트남에서 베트남어도 공부하고 베트남 여성을 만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그러나 한국에서 일을 하지 않으면 일정한 수입이 없는 분들은 베트남에 거주하면서 베트남 여성과의 만남을 추구하는 것은 좋은 방법이 아니며, 그럴 바에는 차라리 국제결혼회사를 이용하는 것이 저렴하고 합리적인 방법일 것입니다. 그러나 여성의 검증을 국제결혼회사를 전적으로 믿고 결혼하기에는 우리의 인생이 너무나 소중하지 않겠습니까? 저는 SNS를 통해서 먼저 상대 여성과 충분하게 대화를 통해서 한국에서 먼저 결혼 상대자를 정하고 베트남에 가서 베트남 여성과 결혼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그리고 베트남 여성과 결혼을 하고 싶어서 베트남 여자친구를 만들고 싶은데 베트남 여자친구를 만날 수 없는 분들은 저에게 연락을 주세요. 저의 유튜브 채널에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을 한 후에 제가 유튜브 콘텐츠를 만드는데 도움이 될 수 있도록 한 끼 식사값을 후원해 주시고 댓글에 후원합니다 라고 작성하신 후에 저에게 연락을 주시면 제가 알고 있는 베트남 여성들 중에서 한국 남성과의 결혼을 희망하는 적당한 베트남 여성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베트남에서의 투자는 쉽게 할 수 있으나 후에 투자금의 회수는 힘들다는 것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국제결혼은 이상형을 찾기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니며 국제결혼은 서로가 오래도록 함께 살 수 있는 인생의 반려자를 찾기 위함이라는 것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국제결혼과 국내결혼의 차이점은 배우자의 국적뿐입니다. OK 국제결혼은 대한민국의 모든 싱글 사람들이 행복한 가정을 이루는 그날까지 노력해 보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은 제가 유튜브 콘텐츠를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구독자 여러분 고맙습니다.